알았어.
안 내가 좀 더 걸고
네, 알겠어.
얼른 해.
음,
음, 그런데 나 좀 시간이 걸려 맞추려면?
음, 사 곱하기 사.
사 곱하기 사는 사가 네 번에
음,
십구,
비슷해.
어, 십사?
다시 해봐.
어, 이십?
조금 적어.
그래?
다시 계산해봐. 사 더하기 사는?
사 더하기 사. 일, 사, 일, 삼, 사, 오, 사, 육, 칠, 팔, 구, 십오. 십구.
비슷해.
오, 일, 이, 삼, 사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이.
조금 더 커.
응? 십삼.
좀 더.
십사.
틀렸어.
어, 십육.
하이파이브. 십육. 자, 다시 사 곱하기 사는 뭐라고?
사 곱하기 사?
사 곱하기 사는 방금 뭐였어?
십육.
어, 외워도?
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 <laughs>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. 왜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.
엄마 이겼어. 오 곱하기 삼은?
오 곱하기 사? 그런데 못 받아본데 오양 사일?
오를 세 번 더 해야 돼. 오만 세 번.
네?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.
응.
십오.
하이파이브! 예.